짜잔! 땡땡! 벨이 왔어요. 누가 나왔을까요? 맞아 맞아. 우리 지난번에 선생님이랑 음빠 음빠 속담했었죠? 속담을 볼까요? 원님 덕에 나발 분다. 음빠바 음빠. 꿈보다 해몽이 낫다. 음빠바 음빠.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음빠바 음빠. 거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 가랑비에 옷 젖은 줄 모른다. 음빠바 음빠. 땅 짚고 헤엄치기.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며 다리가 찢어진다. 염불에는 마음이 없고 제밥에만 마음이 있다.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 음빠바 음빠 음빠. 잘했습니다. 대한민국 빠밤 빠밤 빠. 대한민국 빠밤 빠밤 빠. 국기 나옵니다. 오늘은 어떤 국기가 왔을까요? 짠! 벨리즈, 바하마, 엘살바도르, 일본, 바레인, 북한, 솔로몬 제도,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미크로네시아 연방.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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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씨 볼까요? 어떤 친구 나왔나? 입술, 쿠폰, 사진, 사과, 촛불, 포도, 학교, 신문, 단추, 정육점, 장화은행, 입술, 쿠폰, 찰칵찰칵 사진입니다. 짠짜라짠짠짠. 이번에도 빨간 친구 나옵니다. 동물 친구들이 나올 거예요. 참새, 오리, 나비, 거북, 개굴개굴, 개구리, 기린, 코끼리, 곰, 하마, 꿀꿀꿀꿀꿀꿀, 돼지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지금 문자 많이 보여줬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두두두두두두두 하고 문자 볼 때 선생님 어떻게 보라고 했어요? 눈을 크게 하고 보세요. 자, 선생님이랑 바바 바자가 들어간 친구, 바바 바자가 들어간 친구. 짜잔!
바람, 바다, 바퀴, 바늘, 바가지, 바지락, 바닥, 바느질, 바나나, 바람, 바바, 바자가 들어간 친구. 츄. 이번에 어떤 대륙으로 여행을 가볼까요? 하하하. 선생님, 너무너무 더운 아프리카로 가볼 거예요. 아프리카에는 어떤 나라 있나요? 함께 가볼까? 쭈루루. 케냐, 기니비사우, 차드, 가봉, 에티오피아, 이집트, 짐바브웨, 나이지리아, 가나, 니제르, 리비아, 나미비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수단, 알제리, 마다가스카르, 탄자니아, 코트디부아르, 콩고, 카메룬, 콩고 민주공화국, 우간다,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소말리아, 튀니지, 앙골라, 잠비아. 와, 아프리카 대륙에 나라가 정말 정말 많구나. 우리 친구들 더워도 선생님이랑 모자 쓰고 신나게 아프리카 많이 많이 보고 오세요. 짠짜라란 짠짠 짠짠짠. 자, 지금부터 누가 누가 기억을 잘하는지 놀이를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부터 열여덟 개의 단어를 보여줄 건데요. 이 단어를 순서대로 기억해야 돼요. 뒤죽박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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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해야 돼요. 자, 열여덟 개의 단어 나와라. 짠! 컵, 칫솔, 코끼리, 원숭이, 옷, 구두, 꽃, 화분, 옷장, 침대, 전화기, 식탁, 시계, 액자, 병아리, 물고기, 어항, 거북, 선풍기, 의자입니다. 자, 이렇게 열여덟 개의 단어를 모두 봤어요. 자, 그럼 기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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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첫 번째, 어떤 단어가 나왔죠? 컵! 따라라라라, 잘했습니다. 두 번째는 누구? 맞아, 칫솔. 첫 번째는 컵, 두 번째는 칫솔이 나왔어요. 세 번째는? 헉, 맞아, 코끼리. 세 번째까지 잘했습니다. 네 번째는? 응? 구두? 침대? 식탁? 뭐가 나왔지? 어, 그래, 맞아. 열여덟 개를 한 번에 기억하는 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야기를 만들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를 듣고 기억을 해봐요. 자, 컵이 있었는데 컵에 칫솔이 들어있었어요. 그런데 이 칫솔을 가지고 코끼리가 양치해야지 치카치카치카치카 양치를 하는데, 원숭이야, 너도 와서 양치해 그랬더니 싫어 싫어 싫어, 나 양치하기 싫단 말이야. 나는 놀러 갈 거야 하고 나갔어. 그런데 원숭이는 옷하고 구두를 신고 놀러 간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갔냐면 꽃을 보러 갔어요. 이 꽃을 예쁜 화분에 심어왔답니다. 그리고는 이 꽃을 글쎄 옷장에 넣어놓은 거야. 그랬더니 꽃이 <laughs> 나는 싫어, 어두워 어두워, 나를 침대 옆에 놓아줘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원래 이 침대 옆에는 전화기 자리였단 말이야. 이 전화기가 얼마나 착한지 내가 양보해 줄게 하고 전화기는 식탁 옆, 식탁 위로 이사를 갔어요. 이 식탁 위에서 전화기가 따르릉 울리면 시계도 같이 따르릉 하고 울렸는데 여기에 액자에 꼭꼭꼭꼭 숨어있던 병아리가 깜짝 놀라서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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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냈대. 이 병아리에게 물고기가 꿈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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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어, 나는 어디로 가야 하지? 하고 물어보니까 음, 너희 집은 어항이야. 어항에 가봐 하고 이야기를 해줬대요. 이 어항에는 거북이 수영을 하고 있었는데 거북이가 글쎄 아, 나 너무 더워요. 더워서 선풍기를 틀어야겠어요 하고 선풍기를 틀었어요. <gasps> 그랬더니 이 선풍기 바람이 너무너무 세서 의자가 휘 하고 <laughs> 날아가 버렸대요. 자, 우리 친구들 순서대로 선생님이 이야기한 거 두 번, 세 번 보면서 순서대로 열여덟 가지 적어보세요. 그래서 선생님 댓글에 올려주면 선생님이 선물을 보내겠습니다. 자, 어떤 친구가 선물을 받을 수 있을지 기대하고 있을게요. 와, 우리 친구들 오늘도 여기 토끼 두 마리, 그리고 여기 안녕하는 곰, 씩씩한 사자, 그리고 핑크 토끼 선생님, 그리고 가장 중요한 친구들이랑 너무너무 즐겁게 놀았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도 너무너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우리 많이 많이 보고 다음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